구십구 회 전산회계 일 급에 이제는 매입 매출표 입력 가보겠습니다. 매입 매출은 부가세가 있는 거래인데 제일 중요한 것이 문제 속에서 유형파악, 영수증파악인데 일단 네 가지, 일 순위가 세 가지인지 혹시 아니면 수출 관련된 영세인지 계도 아니면 면세인지 아니면 검열인지 바로 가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거래처 영업부 대리 이순재 씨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원을 구입하고 다음에 전자계산서를 발급받았으며 면 해당 거래 영수증이 첫째 줄 끝에 전자계산서 보이십니까? 들어가 볼게요. 질문. 지금 거래가 매출입니까? 매입거래입니까? 얘는 화환을 구입한 매입거래고 계산서를 발급받은 매입거래며 유형파악은 영수증파악인데 들은 항상 화면에 띄워놨죠. 매입 매출표 입력 가서 문제 푸실 때 며칠입니까? 칠월 십오일 띄워서 항상 여기 밑에 유형을 띄워 놓으셔야겠죠. 지금은 매입일과 요 자리 맞습니까? 요 자리인데 매입거래고 계산서니까 뒤에는 유형은 매입의 오삼 뭐가 됩니까? 면세인데 습관 들였습니까? 매입거래에서는 오사불공 있으니까 매입거래일 때만 한 번 더 확인하자. 예, 수출과 관련된 영세율은 아니죠. 근데 뭡니까? 면세죠. 면세니까 오사불공 확인이 필요 있습니까? 필요 없죠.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 수출 관련된 영세율과 면세 두 가지는 부가세 십 퍼센트 매입세액이 없다 보니까 오사불공 확인이 필요 없다고요. 그러면 지금 매입은 기본 설정이 무조건 뭡니까? 원재료죠. 네, 지금 매입한 게 원재료입니까? 아니죠. 하환인데 거래처 영업부 대리 결혼수준 환이 회사 재산 증가 아니고 부채 감소 아니니까 비용발생. 얘는 거래처한테 사바사반 접대인데 이름 바뀌었습니다. 기업 업무 추진비 되겠죠. 금액은 얼마 됩니까? 밑에 보니까 이십이만 맞습니까? 그러면 금액은 이십이만 되고 부가세, 예, 영세율입니까? 아니죠. 면세입니까? 아니면 부가세 십 퍼센트인데 면세니까 부가세 자체가 아예 뭡니까? 없는 거죠. 부가세가 아예 나타나지 않고 늘 이 대금 뭘로 했습니까? 다음 달 지급. 그러면 얘는 다음 달 지급하니까 얘가 외상인데 회사가 지금 외상 거래한 것이 상품 제품 원재료입니까? 아니면 밑으로 와서 받을 돈 미수금, 갚을 돈이 미지급금이 되겠죠. 금액은 이십이만 원. 이 말 뜻 이해될까요?
됐습니까? 그러면 자, 분명 이렇게 할 거라고. 위에 문제 보자마자 거래처 영업부대리 이순재 결혼식에 축하하기 위한 화환구입, 거래처한테 준 거죠. 이거 접대내 오사불공 쓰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 늘 오사불공은 영수보고 유형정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할 때 뭡니까? 오사불공이에요. 절대 먼저 오성 먼저 돌리지 마세요. 이랬습니까? 이제 다음 갈게요. 이 번입니다. 자, 명지 기계사의 원재료 운송용 트럭 취득가액은 삼천오백, 감가 상각 누액 천육백오십을 이천만 원에 처분하고 전자세금 계산 발급인데 영수증이 첫째, 둘째 줄 끝에는 전자세금 계산서죠. 체크한 다음에 두 가지 분석하자. 지금 거래가 매출 거래입니까? 매입 거래입니까? 지금은 트럭을 처분했고 영수증을 발급을 하였으니까 얘는 판매한 뭐가 될까요? 매출 거래고, 유형파악은 영수증 파악인데 세금 계산서니까 매출에 십일 번에 뭐가 됩니까? 과세가 되겠죠. 과세이고 분개대금은 이따 보자고 합니다. 지금 유형자산인 트럭의 처분이죠. 유형선은 우리가 분개 전에 미리 처분이익과 손실할 수 있죠. 일단 그림 그리면 취득가액은 얼마짜리입니까?
삼천오백,
삼천오백이죠. 삼천오백이고 공 여섯 개 생략. 지금까지 사용되어서 닳아서 가치가 감소된 감가 상각 누계액 얼마입니까?
천육백오십,
천육백오십이죠. 그러면 현재 트럭에 남은 가치 얼마 남았어요? 남아있는 가치가 천팔백오십이 남았는데 이 천팔백오십 가치가 남은 트럭을 회사가 얼마에 팔았습니까?
이천.
이천에 팔았죠. 그러면 천팔백오십짜리를 죄송 이천에 팔았으니까 이익 받습니까? 손해 봤습니까? 비싸게 팔았죠. 이익 본 맞습니까? 그러면 미리 이게 파악되면 좋겠다고. 이익 손실을 미리 파악하는데 지금 취득가액이 얼마입니까? 삼천오백이고 지금까지 사용되어서 닳아서 가치 감소한 감가 상각 누액 빼주면 현재 트럭의 남은 가치는 얘가 천팔백오십만 원 가치는 남은 트럭인데 이 트럭을 회사가 이천만 원에 처분했으니까 처분했으니까 회사는 백오십만 원 플러스 백오십만 원 비싸게 팔았죠.
즉 이익 받죠. 됐습니까? 우리 이거 파악했잖아요.
네.
했으니까 일단 갑니다. 먼저 파악한 이익과 손실을 먼저 적으세요. 그게 편해요. 지금 차변자리는 비용자리죠.
네.
대변자리는 수익자니까 이익은 수익자리 대변하야겠죠. 대변에 먼저 유형자산 처분 이익 얼마입니까? 백오십만 원 먼저 적으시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매출입니다. 케이랩은 무조건 뭡니까? 기본 설정이 제품 매출이죠. 지금 처분된 것이 제품입니까? 아닌 뭡니까? 트럭이죠. 바꾸자. 트럭이라고 하는 차량 운반구 자산 감소. 차량 운반구 얼마입니까? 삼천오백. 맞나요? 이 분개한 순간 장부에서 얘가 없어졌고요. 트럭이 처분됐으니까 딸린 감가 상각 누계액은 장부에 있을 필요 있습니까? 얘도 없어져야겠죠. 지울 수 없으니까 반대 자리가 삭제 맞습니까? 반대편 차변 자리에 딸린 감가 상각 누계액이 없어집니다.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없어지고 됐습니까? 이제 부가세 가볼게요. 자, 수출 관련된 영세율인가요? 아니죠. 면세입니까? 아니면 부가세 십 퍼센트 매출세액이 있으니까 판매할 때 십 퍼센트 더 받은 매출세, 부가세 예수금이 십 퍼센트 얼마입니까? 삼천오백이 십 퍼센트입니까? 아니죠. 판매가 얼마입니까? 이천에 십 퍼센트, 예, 이백이 되겠죠. 요거 좀 주의하시면 일단 완성되었고요. 이제 받은 대가, 대금은 한 달 후에 받기로 했죠. 그러면 오늘 트럭 파고 돈 안 받으면 뭡니까? 외상인데 지금 외상 판 것이 상품 제품 원재료인가요? 아니죠. 아니가 밑으로서 받을 거 뭐 됩니까? 미수금 되겠죠. 금액은 대변금액 합계 금액이 얘가 삼천팔백오십이죠. 그러면 삼천팔백오십이니까 똑같이 삼천팔백오십 나야겠죠. 그러면 차이 금액이 얼마 됩니까?
이천.
이천이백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만 지금 부가세 별도니까 자, 부가세까지 포함된 이천 받아야겠죠. 그게 안 빠진다고. 그러니까 이익과 손실 파악을 먼저 적으셔야지만 실수 줄입니다. 그리고 주의할 것. 자, 판매할 때 십 퍼센트 더 받은 매출세, 부가세 수금은 절대 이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니죠. 얘가 판매가가 아니죠. 맞습니까? 판매가 이천만 십 퍼센트 이 말 되겠습니까?
괜찮나요? 자, 유형수 처분은 정말 좀 뭐랄까요? 전통적 어떻게 문제인데 계속 꾸준히 옵니다. 꾸준히 온 이유가 어, 조금 어떻게 빈출되는 문제는 학생분들이 아예 문제를 외웁니다. 수험생들이. 그냥 답을 외워서 푸는데 얘는 그렇게 꾸준히 온 이유가 외우기도 힘이 들고요. 맞습니까? 늘 입력도 약간 힘이 드니까 이렇게 꾸준히 오는 거. 이해될까요?
아니, 이런 문제는 오 점 줬으면 좋겠어요. 풀다가 시간 다 가지.
오 점이 아니고 시간을 좀 줄이는 연습 필요하겠죠. 자, 근데 오 점이 아니고 얼마나 편해요. 그러면 이런 어려운 문제나 쉬운 문제나 똑같이 배점 동일하잖아요. 그죠? 그게 오히려 더 일반적인 많은 분한테는 좀 유리할 수 있겠죠. 뭐 성인된 분 불안할 수 있겠지만, 불리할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은 좋아할 겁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비사업자인 김민국 씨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대금은 현금 수취했으며 다음과 같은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습니다. 영수증이 뭡니까? 거래영수증이 현금 영수증 찾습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지금 거래가 매출입니까? 아니면 매입거래입니까? 제품을 판매했죠. 영수증을 발급을 하였죠. 얘는 판매한 매출 거래고, 유형 파악은 영수증 파악인데 현금 영수증이라면 현가 아니면 현면이죠. 그러면 현가 설치, 현면 설치는 제가 금액을 보자겠죠. 그러면 영수증 금액 보니까 여기 부가세가 보이십니까? 오만 원 있죠? 얘는 뭡니까? 부가세 부과니까 현가인데 매출의 이십이 번에 현가가 되고, 늘 매출이니까 한 번도 확인 필요 없죠. 그리고 분개는 이따가 들어갑니다. 매출입니다. 무조건 뭡니까? 기본 설정. 얘가 제품 매출이죠. 내 판 것이 제품 맞습니까? 맞죠. 제품 매출 금액은 얼마 됩니까? 밑에 오십만 원 보이시나요? 공급가에 제품 매출 금액은 오십만 원 되고, 이제 부가세 수출과 관련된 영세율입니까? 아니잖아요. 면세입니까? 아니면 부가세 십 퍼센트 매출세액 있으니까 판매할 때 십 퍼센트 더 받은 매출세, 얘가 부가세 예수금 되겠죠. 판매 금액이 프로니까 금액은 얼마 됩니까? 오만 원 맞습니까? 그리고 대금은 현금 수취니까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의 증가되겠죠. 금액은 오십 원 얼마입니까? 오만 원. 이 말 뜻 이해되겠습니까? 얘가 삼 번 문제. 앞에서 이 번이 힘들었으니까 삼 번은 좀 평이하네요. 됐습니까? 이제 다음 갑니다. 사 번 문제.
본사 영업부 임직원의 업무 수행을 위해서 자동차로부터 승용차를 렌트했습니다. 월 이용료는 구십구만 원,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보통 예금에서 지급하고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인데 승용차 나왔습니다. 무조건 오사공 쓰지 마세요. 일단 영수증이 둘째 줄 끝에는 전자세금 계산서죠. 체크하고 좀 주의할 게 금액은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네요. 그러면 순수한 월 이용료는 나누기 일 점이란 구십만 되겠죠. 부가세 얼마입니까? 구만 원. 그러면 질문 가볼게요. 지금 이 거래가 매출입니까? 매입거래입니까?
네.
늘 승용차 렌트한 매입이고 구입사 빌려 쓰는 매입이고 혹시 놓쳐도 영수증을 발급을 받았으니까 얘가 구입한 매입거래죠. 그리고 유형 파악은 영수증 파악인데 세금 계산서니까 부가세 부과 매입에 오 일 과세 맞습니까? 근데 습관 들이자. 매입 거래일 때만 한 번 더 확인하자. 얘 영세율이 아니잖아요. 얘 면세가 아니면 부가세 십 퍼센트 매입세액이 있어서 매입세액 불공제 오사불공을 확인해야겠죠. 맞습니까? 늘 지금 요 매입 사업과 무관합니까? 아니죠. 접대한 겁니까? 아닌데 차량이죠. 차인데 이 차가 화물차입니까? 승용차죠.
네.
승합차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경차란 말 보이십니까? 없으니까 화물차, 승합차, 경차 외에는 다 뭡니까? 오사 불공 차량. 그래서 얘는 오일 가산이고 얘는 오사 불공 되겠죠. 갑니다. 분개는 똑같이 매입은 무조건 뭡니까? 기본 설정 원재료인데 지금 매입한 게 원재료인가요? 아니잖아요. 승용차 렌트 빌려 쓰고 월 이용료 준 거죠. 그러면 승용차 빌려 쓴 월 이용료 준 것이 차변 회사 재산 증가입니까? 아니죠. 빚을 갚은 부채 감소입니까? 아니니까 남은 것이 비용 발생 맞습니까? 이때의 비용은 뭘 쓸까요? 이때 비용은 승용차로 하는 물건을 빌려 쓴 거죠. 그러면 우리 기억나십니까? 임대료, 임차료, 수수료 기억나십니까? 물건을 빌려주고 빌려 쓴 것, 얘가 임대료, 임차료인데 빌려 쓰고 대가 줬으니까 얘가 임차료가 되겠죠. 금액은 구십만 원 되고 되셨나요? 이제 자, 불공 수출 관련된 영세율과 면세 유형 외니까 부가세 십 퍼센트 있죠. 그러면 사업자가 매입할 때 십 퍼센트 뜯긴 매입세, 얘가 부가세 대급금, 금액은 십 퍼센트 얼마입니까? 구만 원. 얘가 뜯긴 매입세액인데 늘 불공은 이렇게 구만 원 매입세액이 있지만 이 구만 원을 챙겨놓을 수 있습니까? 돌려받을 수 없죠. 그러니까 대급금 이름은 쓸 수 없고 이 구만 원 금액이 어디 포함된다고요? 위임차료에 포함된다고 했죠. 됐습니까? 포함되고 이 대금 보통 예금에서 지급되었으니까 보통 예금이라고 하는 예금 자산에 감소되겠죠. 금액은 얼마입니까? 구십구만 원. 이 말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 번 문제는 오사 불공 문제였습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공장 건물 임대인인 동국기로부터 임차료 사백사십만 원 부가세 포함가. 그러면 얘가 공급 대가죠. 공장 정규금 칠십칠만 원, 얘도 공급 대가죠. 대한 전자세금에서 한 매를 발급받고 그럼 갑니다. 뒤에 읽어봤자 한 번에 떠오르지 않잖아요. 그러면 영수증 보고 바로 체크하자. 지금 해당 거래 영수증이 전자세금 계산서 체크하고요. 들어갑니다. 질문. 자, 이 거래가 매출 거래입니까? 매입 거래입니까? 늘 지금은 임차 건물을 빌려써서 빌려서는 매입 거래고 정규금 납부하는 매입 거래인데 지금 혹시 그게 안 되고, 아, 그게 판단 안 되면 영수증을 발행하는 것이 판매자고 영수증을 받는 것이 뭡니까? 구입자죠. 그러면 영수증을 발급받았으니까 얘는 구입한 매입 거래고 유형 파악은 영수증 파악인데 세금 계산서니까 부가세 부과 매입의 오 일 과세죠. 그러면 습관 매입 거래일 때만 한 번 더 확인하는데 수출과 관련된 영세율입니까? 아니죠. 면세입니까? 아니면 부가세 십 퍼센트 매입세액이 있어서 매입세액 불공제 오사 불공 확인인데 사업과 무관합니까? 아니죠. 접대입니까? 아니고 차량도 아니죠. 그리고 토지 관련된 매입도 아니죠. 면세사업 관련 매입도 아니니까 얘는 오일 가세 맞다고. 그러면 분석할게요. 매입은 무조건 뭡니까? 기본 설정이 원재료 맞습니까? 근데 지금 매입한 게 원재료입니까? 임대인한테 임차료 주고요. 매 전기료 준 거죠. 맞나요? 그러면 원재료니까 이름 바꾸자. 자, 건물을 빌려 쓰고 임차료 준 것이 회사 재산의 증가 아니고 부채 감소 아니니까 남은 것이 뭡니까? 비용 발생 맞습니까? 이때 비용이 말 그대로 빌려 쓴 대가 뭐가 됩니까?
임차료가 되겠죠. 금액은 얼마 돼요? 사백사십이 부가세 포함되니까 순수한 임차료 금액은 사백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두 번째, 늘 전기요금 칠십칠만 원을 자 또다시 어떻게 납부했으니까 자 임차한 건물에 전기요금 납부하는 것이 회사 재산 증가 아니고 부채 감소 아니니까 발생. 얘는 발생인데 공장에 전기료 뭐 쓴다고요? 전력비 맞습니까? 금액은 얼마 됩니까? 칠십칠만 원이 부가세니까 나머지 얼마입니까? 칠십만 원이죠. 이렇게 두 개 쪼개는 거 되겠습니까? 이제 부가세 영세율인가요? 아니죠. 면세입니까? 아니면 부가세 얼마입니까? 십 퍼센트. 자, 여기다 적을게요. 사업자가 구입할 때 십 퍼센트 특혔던 매입세, 부가세 대급금이죠. 금액은 얼마 됩니까?
사십칠.
사십만 원에 칠만 원, 사십칠만 되겠죠. 두 개 합친 거. 맞습니까? 아니면 대급금도 어떻게 두 개 쓰면 됩니다. 뭐 사십만 원, 또다시 대급금 뭡니까? 칠만 원. 근데 그럴 필요 있습니까? 똑같은 그냥 하나 모았, 몰았습니다. 그러면 사십칠만 원. 얘가 매입세액이고 이 대금 뭘로 발행했죠? 당좌 수표를 발행집했죠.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발행한 자의 당좌 예금 자산의 감소 맞습니까? 금액은 오백십칠만 원 이렇게 된대요. 자, 이제 육 번인데 내국 신용장에 의해서, 어, 의하여 수출용 제품에 대한데 저는 솔직히 문제 볼 때 얘 보자마자 저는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내국 신용장 얘가 영수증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둘째 줄에 또 하나 영세율 전자세금 계산서 보이십니까? 자, 보는 순간에 수출 관련 거래할 수 있죠. 됐습니까? 그러면 저를 보십니다. 내국 신용장에 의하여 수출용 제품의 원재료 공급가의 오천을 한으로부터 매입하고 영세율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그러면 따집니다. 지금 거래가 매출입니까? 아니면 매입입니까? 제품의 원재료 매입한 거죠.
네.
그리고 영수증을 발급을 받았죠. 얘가 구입한 뭐가 됩니까?
네.
매입 거래고 맞나요? 유형 파악은 영수파악인데 내국 신용장이고 영세율 세금되니까 수출 관련 거래인데 국내 사업자 간 오이 뭐가 됩니까? 영세가 되겠죠. 그러면 매입 거래일 때만 한 번 더 확인하는데 수출 관련된 뭡니까? 영세율이죠. 수출 관련 영세율이니까 오사불공 확인합니까? 매입. 늘 우리 수출 관련된 영세율과 면세는 부가세 십 퍼센트가 없으니까 매입세액이 없어서 매입세액 불공제 오사불공 확인 안 하죠. 이거 두 가지는 부가세 십 퍼센트고요. 이거 두 개는 다 부가세 십 퍼센트가 있다고 했죠. 계속 반복해서 하는 말. 자, 매입인데 매입은 기본 설정 무조건 뭡니까? 원재료인데 지금 매입한 것이 원재료 맞습니까? 맞죠. 원재료 금액은 오천만 원이고요.
이제 부가세, 얘는 수출 관련된 뭡니까? 영세율이죠. 수출 영세는 부가세 금액은, 아, 부가세는 있지만 금액을 뭡니까? 영 원이죠. 표시되지 않고 이제 대금, 대금 중 오십 퍼센트는 동사로부터, 동사가 어디입니까?
거래처.
거래처죠. 거래처로부터 받아 보관 중이던 약속어음을 배상을 했고, 이거 될까요? 지금 이게 뭘까요? 오십 퍼센트는 동사 받은 보관 중이던 약속어음인데 이 약속어음이 받을 어음 맞습니까?
네.
받아 보관 중이던 약속이니까 받을 어음이고, 나머지 금액은 육 개월 만기에 당사 발행 약속어음 지급인데, 자, 오십 퍼센트 이천오백은 받을 어음을 양도했으니까 받을 어음이 장부에 삭제됩니다. 얼마가요? 이천오백이 삭제되고 나머지 금액은 육 개월 만기에 당사 발행 약속어음이니까 어음을 발행하게 되면 발행한 자가 지급할, 얘는 지급어음 되겠죠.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 이 말 뜻 이해되겠습니까?